아, 여기 혹시 포머스 맞나요?
하나만 더.
에헤. <laughs> 잠깐 타임!
여기 저 한손 씨.
아, 날씨 너무 좋다. 이대로만 같아라. 어, 호수도 엄청 넓어. <laughs> 하지 마! <laughs> 하지 말라고. 아, 뭐지? 서류 전형 통과. 면접. 헉! 면접? 면접 준비하러 가야겠다. 아, 친환경 가구를 만드는 기업이라. 그래서 그런지 장소도 굉장히 친환경적이구만. 이 기업 가구가 드라마에도 나왔다던데. 근무 환경은 어떠려나? 어? 아, 여기? 어.
나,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화 좀 끊어줄 수 있어요?
어, 어떻게,
아, 여기 혹시 포머스 맞나요?
네, 맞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아, 맞네. 아, 회사에 좀 관심 있어가지고 좀 둘러보러 왔어요.
네?
아, 아, 같이 둘러보실까요?
네, 잠시만 다시. 어떻게 오셨다고요?
아, 일단 같이 둘러보실까요? 이거 좀 들어주시겠어요? 좀 무거워가지고. <laughs> 친절하시네요.
네?
제가 알아보고 오긴 했는데 여기 가구 만드는 회사 맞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현재 조달, 민수 시장을 중점을 하고 있고요. 음. 주로 나가고 있는 파트는 G2B, B2B, 그리고 B2C 이렇게 세 가지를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아주 잘 알고 있죠. B2B, 육성재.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B1A4? <laughs> 농담입니다.
BTS? 농담입니다.
뭐래. 그럼 인재상은 어떻게 되죠?
저희 인재상 같은 경우에는 포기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스스로 하자.
네.
이게 저희 인재상입니다.
포기하지 않는데 스스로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죠?
좀 더 용기를 가지고 스스로 해야겠죠.
스스로 하는데 머뭇거린다면?
용기를 가지고 똑같이 머뭇거리지 말아야겠죠.
안녕하세요. 인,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어, 네.
맡으신 일이 뭐예요? 뭐?
아, 저는 설계팀에서 가구 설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여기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6개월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런 거 없어요? 막 동아리라든지.
동아리는 없고요.
회사 분위기나 뭐 이런 건 좀 어떤지.
보시다시피 정말 좋습니다.
에?
네.
사내 문화.
빨리 빨리.
두 개!
하나만 더.
에헤! 어디서 앙탈이야?
하나만 더 줘요.
에? 아, 왜 이래?
아, 아, 아.
제가 다 알아서 합니다. 와, 오, 와, 와! 어, 울리는 거 봐요. <laughs> 어, 진짜 넓다. 여기가 그 가구 만드는 데예요?
네.
공장?
현재 모든 생산 공정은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그럼 내가 요거 열쇠 훔쳐가면 어떻게 됨?
아, 그때는 요거를 통으로 교체해야 됩니다.
이거 봐. 내가 이거 열쇠 다 챙겨야지.
어, 그거 섞이면 안 되는데? PB란 자재에 이렇게 필름을 입히거든요. 얘 자체만으로 이제 항균 기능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본드
아, MBTI 중에서 E라 가지고 친환경이구나.
우리가 이거 만들 때 한꺼번에 갈아가지고 본드를 넣어서 만든단 말이에요.
음.
얘는 그걸 제일 적게 넣은 거. 포름알데히드가 제일 적게 나오는 거.
역시 친환경 소재로 가구를 만드는 기업이라더니.
뭐 있어요? 밖에 나가 계세요! 가요, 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 아, 진짜 너무 시끄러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네, 저는 영업팀에서 주로 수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 어때요? 좀 워라밸?
근무 시간은 8시 반에서 5시 반까지 딱 지켜지고 있고요.
어?
개인 능력에 따라서 이제 뭐 잔업을 한다거나,
잠깐 타임! 개인의 능력에 따라 잔업을 한다. 그럼 야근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거네요. 야근을 하게 되면 야근 수당 이런 건 잘 주나요?
네, 그거는 법적으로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워라밸을 한번 평가를 해볼 텐데, 자.
한 개 더. 한 개 더요.
두 개!
아, 세 개. 한 개 더.
안 돼! 조용히 해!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인터뷰 끝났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 안 일해야 되는.
가시면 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아, 배고프다. 여기 밥은 어떻게 먹나요?
저 위에 가면은 산에 식당이 있어요.
어, 사내식당!
네.
Yes! 오늘 메뉴가 뭐죠?
오늘 맛있는 스파게티랑 돈가스 그리고 야채 비빈 거?
스파게티? 아, 저거 뭐예요?
어, 같이 가요.
스파게티!
나도.
스파게티! 음, 이거 맛있겠다.
맛있었어요?
네, 아주 맛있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아, 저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저.
어디를요?
저 면접 보러 가야죠.
면접 보러 오신 거였어요?
아, 아, 네, 제가 말씀 안 드렸나? 저 면접 보러 왔어요.
진짜요?
네네.
어, 마, 마, 말씀 안 하셨는데?
네, 그럼 이만 가볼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주.
네, 들어오세요. 아, 네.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오늘 회사 둘러보신 혹시 저희 회사를 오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같은 가구 회사지만 항상 신소재를 통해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모습을 보고 함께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좀 몇 가지 질문을 해도 될까요?
어, 네, 그럼요.
자, 그럼 평가편을 보시죠. 사내 문화, 워라밸, 복지제도, 성장 가능성. 이 네 가지는 제가 회사를 선택할 때 가장 많이 고려하는 겁니다. 회사 사내 문화가 좀 어떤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위아래 없이 서스럼 없이 이제 서로 팀장, 대표님 할 거 없이 이제 서로 고민 있으면 고민 상담도 해가면서
그러면 가끔 야자 타임 같은 것도 하나요?
반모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아재 개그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사내 문화는 괜찮. 아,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성수기, 비성수기에 업무량 같은 게 갭이 있다고 하던데
아, 저희가 농사에서 농번기가 있듯이 저희는 학교 방학 시즌에 주로 바쁜 편인데요.
그럼 성수기 때 바빴으면 뭔가 보상이라는 게 있나요?
당연히
알겠습니다. 자, 다음 복지제도와 성장 가능성. 회사 선택할 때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죠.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우선 저희는 제한 제도를 활용해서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어, 저희 또 통근버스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점심 때 식사하셨다시피 식당 그리고 기숙사를 따로 운영하고 있어서 숙식 해결도 가능하고요.
숙식에 혹시 돈 내나요?
어, 아니면 저희 다 무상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신소재, 준불연 신소재를 사용해서 불에 잘 타지 않는 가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수출 쪽으로 중동 지역은 이제 두바이나 아부다비 쪽을 위주로 해서 이제 수출 확장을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가구가 성장 가능성이 있네요. 저는 성장이 멈췄다고 생각했거든요. 뭐 마지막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이제 4차 산업인 바이오 산업으로 인한 유망 직종이 많지만 사무용 가구와 IT 기술을 접목한 가구라는 점에서 해외 수출을 통해서 저희가 글로벌 시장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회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면접은 이쯤에서 끝내도록 하죠.
뭐, 뭐 적으시죠? 저기 한소미 씨?
네? 뭐라고 하셨죠?
어떤 거 쓰신?
아, 이거는 제 개인 프라이버시라. 네, 그럼 오늘 면접 즐거웠습니다. 면접 결과는 문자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저기 저 한소미 씨.
경북에 이런 알짜 기업이 또 있었네. 또? <laughs> 이거 그냥 경북에 살아야겠는데? 아, 저번에 면접 본 곳은 어떻게 됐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는 데다 디자인이랑 편리함까지 추구하는 아주 좋은 회사였는데 이번엔 붙었으려나? 어? 헉! 와 진짜 오랜만에 학교 급식 먹는 맛이에요.
고등학교 때 기숙사 느낌에 딱 식당에 온 느낌.
음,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봐, 누가 스프 이렇게 대접으로 줘.